방진복을 입은 사양관리사가 보호실에 있는 강아지와 고양이를 돌봅니다. 수의사는 동물들의 건강 상태를 점검합니다. 한켠에선 입양을 위한 상담이 진행 중입니다. 평택시가 유기동물 보호 환경을 개선하고 입양 활성화를 위해 조성한 동물보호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센터에서는 동물 보호뿐만 아니라 입양, 그리고 우리 반려동물을 잘 키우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 등 다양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동물보호센터는 건축비 59억 원, 진입도로 개설공사 10억, 총 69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센터에는 동물보호실과 미용실, 동물병원, 교육실, 입양 상담실 등이 마련돼 180여 마리를 돌볼 수 있습니다. 1년 365일 직원들이 상주하며 동물들을 돌보고 응급 상황 시 전담 수의사가 바로 수술도 할 수 있습니다.
도심 지역에다가 입양센터를 하나 설치를 해서 추가적으로 운영하면 좋겠다라고 이제 판단이 돼서 지금 이제 입양센터 준비를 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제 더 입양, 이제 온라인으로도 지금 보실 수 있게 SNS라든지 저희가 이제 그 센터 마스코트 입양도 생각하고 있습니다.